자, 평균값의 정리에 대한 유형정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되게 복잡한 그래프네요. 자, b-a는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를, 아, 요놈이 f prime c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돼? 자, a, 에프에이 요 점이죠. 그 다음에 b, 에프비를 연결하는 직선을 먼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러면 얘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그죠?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그 접점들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봐라. 여기를 이렇게 그었을 때 우리가 보는 건 얘를 중심으로 볼록하죠, 지금. 얘를 경계로 볼록하니까 여기 볼록한 요 위에 한 점이 있을 겁니다. 요 기울기가 똑같은 점이. 요렇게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그냥 요렇게 그립시다. 그 다음에 봐. 여기도 아래로 볼록하죠? 그러면 여기 어디에 하나가 있겠죠. <coughs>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볼록하니까 여기 어디에 또 하나가 있을 거고요. 다시 여기서 볼록하니까 여기 하나에 어딘가에 있을 거고 여기에. 그죠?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은 놈이 있을 수가 있죠? 그 다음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본다면 요 놈을 이렇게, 그죠? 그려놓고 얘에 대해서 이렇게 오목볼록 오목볼록 할 때마다 하나씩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에서 우리가 C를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C의 개수는 여섯 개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그냥 A, 에프에이, B, 에프비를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접점 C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를 그냥 주르륵 찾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봐. 이게 이천십칠 학년도부터 우리가 고등수학 교육과정이 개편됨에 따라 원래 얘 그 롤의 정리, 평균값 정리가요. 아, 문과 학생들은 안 배웠었어. 근데 이게 문과 학생들도 배우는 걸로 바뀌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보면 봐. 평가원 기출들을 보면 이게 문과 학생들에 해당되는 평균값 정리에 되는 그런 문제들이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이거 왜 배우는 거야? 싶지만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근데 이걸 꼭 알고 있어야만 이 롤의 정리를 이용하면 평균값의 정리를 증명할 수 있는 건 이미 알고 있죠. 근데 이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하면 우리가 뒤에 배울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도 이해할 수가 있고요. 물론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아니지만 로피탈의 정리, 테일러의 정리까지 유용한 정리들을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시면 배우실 거고요. 어, 나는 문과인데 대학교에 가면 이런 거 안 배울 텐데 싶지만 여러분들이 경제 관련 학과에 가시면 경제 수학을 배우게 됩니다. 그거 전부 미분 적분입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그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예, 여러분들의 수학과의 인연은 고등학교 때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 문제 보자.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개수를 p. 자, 롤의 정리는 요 에이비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점들을 찾는 거니까, 그죠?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그죠? 세 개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P는 세 개인 거 금방 확인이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열린 구간 에이씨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개수가 q니까. 자, 평균값의 정리를 보려면 일단 요 a, b와 그 다음에 누구? 요 c, 에프씨를 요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그지? 그러면 헷갈리니까 요걸 일단 요 빨간 선들을 다 지워버린 요 상태에서 보시면 이게 사실 지금 예, 우리가 그 두껍게 그려서 그런데 요거 다시 그려봐야 되겠네요. 그죠? 요 놈을 여기로 잡으시죠. 여기로 요렇게 잡고 요렇게 연결해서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요. 봐. 어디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겠죠? 여기 아주 미세하게 볼록한 여기 어딘가에서도 기울기가 요 놈이랑 똑같은 놈을 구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여기서도 기울기가 똑같은 놈을 구할 수가 있고 여기서도 기울기가 똑같은 놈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 어딘가에서도 기울기가 똑같은 놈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요거 왜 안 붙었어요? 그런데 붙게 그냥 바꿔버리면 됩니다. 됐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군데에서 우리가 예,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갖는 접점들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Q는 네 군데가 됩니다. 끝났네요. 그럼 P제곱 플러스 Q제곱 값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이놈은 그냥 구 플러스 십육에서 얼마? 이십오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이런 것들은 그냥 그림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네, 선생님 생각에 저런 문제는 시험에는 안 나올 겁니다. 음, 왜냐하면 그래프를 그림에 따라서 정확히 수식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래프를 보고 정말 존재할까 안 할까 그게 의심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런 스타일의 문제는 안 나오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개념을 공부했으니까 그 개념을 그냥 확인한다는 차원에서 저런 문제를 우리가 풀어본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함수 얘에 대해서 닫힌 구간 케이 삼에서 f의 삼은 f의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곱하기 f prime c다. 자, c는 k와 삼 사이에 있고요. 그죠? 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이 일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이것만 봐서는 뭐 하라는 건지 아무것도 모르겠죠. 그런데 요 식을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봐.
f의 삼, 요거 넘어갑니다. 빼기 f의 k가 되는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k인데 지금 삼보다는 k가 작잖아. 그러니까 둘은 같은 놈이 아니기 때문에 삼 마이너스 k는 영이 아닙니다. 따라서 양변을 삼 마이너스 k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놈이 equal f prime c가 되는 겁니다. 그지? 그런데 c가 k하고 삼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결국 이 c가 열린 구간 k와 삼 사이에 있다는 얘기고요. 열린 구간 k와 삼 사이에 f prime c는 삼, 에프 삼과 k, 에프케이의 a의 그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 즉 평균 변화율과 똑같아지는 이러한 c가 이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잖아. 근데 그 값이 일이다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평균값의 정리입니다. 아, 그럼 그대로 가면 되지. f의 prime x라는 놈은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 c가 일일 때는요, f prime c는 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f의 삼과 결과적으로 빼기 f의 k, 이 분자가 equal 영 된다는 얘기고요. f의 삼이 equal f의 k가 돼야 되잖아. 근데 삼과 k는 같은 놈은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그럼 볼까요? 이놈은 다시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x는 equal 일이 대칭축이 되는 이 차 함수가 됩니다. 따라서 x는 일이 대칭축이 되는 상황에서 삼과 k에서의 함수값이 똑같다는 얘기는 삼과 k의 중점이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당연히 k는 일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음. 그래서 k 값은 얼마다? 아, 잠깐만요. k가 일 되는 게 아니구나. 요놈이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분의 이 돼야 되죠? 미쳤구나. 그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요놈을 이 평균값의 정리의 형태로 바꿔서 생각하시면 우리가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백십팔 번. 보기의 함수 중 임의의 실수 a, b에 대하여 얘를 만족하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겁니다. 자, 이건 봐. 양변을 b 마이너스 a로 나눠줍니다. 근데 b가 a보다 크기 때문에 b 마이너스 a는 양수죠. 따라서 양변을 양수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놈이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봐. 우리는 평균값의 정리로부터 뭘 할 수가 있냐면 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에프 프라임 씨가 되는 이러한 c를 열린 구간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한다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임의의 실수 에이비입니다. 즉, 이 에이비 구간을요, 우리 맘대로 잡아도 된다는 거야. 어디를 잡아도 이걸 만족하는 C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얘기죠. 근데 걔가 이꼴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얘도 이꼴 일보다 크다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래서 보면 기역은 f의 prime x가 사고요. 니은은 f의 prime x가 x, 아, 이엑스 마이너스 삼인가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 다음 디귿은 f의 prime x가 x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이 c라는 놈은 에이비에 속하는 놈인데 이 에이비가 임의의 실수 에이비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구간을 우리 마음대로 아무데나 잡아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구간을 아무데나 잡더라도 그 구간 안에는 반드시 f의 prime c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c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f의 prime c가 반드시 일보다 큰 게 어떤 x에 대해서도 성립이 돼야 된다는 얘기로 우리가 바꿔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따라서 이 경우는 x값을 얼마를 넣더라도 사니까 이거 일보다 큰 거 확인이 됐죠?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거 기역 맞습니다. 자, 그런데 니은 같은 경우에는 x에다가 만약에 영을 넣게 되면 f의 prime 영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어떤 x값에 대해서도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말 못한다 이거죠. 그래서 니은은 우리가 찾는 놈이 아닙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디귿은요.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얘는 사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게 되죠? 당연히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는. 그치? 따라서 디귿도 조건을 만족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임의의 실수 에이비입니다. 임의의 실수 에이비는 우리가 어떻게, 어디라도 에이비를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얘기는 어디라도 에프프라임씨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해가 되죠? 어. 그러니까 구간을 임의로 잡을 수 있다는 얘기는 그냥 실수 전체에서 에프의 프라임 씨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C가 실수일 때. 이해됩니까? 요걸 이해를 하셔야 이 문제를 우리가 풀 수가 있어요.
자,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 만약 곡선이 이렇게 있어. A, B를 이렇게 잡을 수 있다면, 에이 선생님, A, B를 이렇게 잡았다면 그냥 이 중간에 그냥 접선의 기울기가 일보다 큰 놈 C가 하나만 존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싶지만, 야, A, B를 임의로 잡을 수 있다라면, 어? A, B를 엄청나게 작은 구간으로 잡을 수 있, 여기와 여기를 A, B로 잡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요 안에도 반드시 기울기가 일보다 큰 놈이 있어야 되고요. 접선의 기울기가 더 좁게 잡을 수도 있잖아. 그럼 구간에도 있어야 되고, 더 좁게 잡은 구간에도 있어야 되고, 더 좁게 잡은 구간에도 있어야 되니까, 게다가 이 에이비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요렇게 잡아도 되고요. 여기서 요렇게 잡아도 되고요. 그러니까 A, B를 우리가 임의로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실수 전체에 대해서 F'C가, 즉 C가 실수 전체라는 얘기죠. F'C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를 의미한다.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봐. 임의의 실수 에이비가 구간 에이비를 나타내는데 그 에이비를 임의로 결정할 수 있다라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 평균값의 정리에서 이 F'C에서 C가 모든 실수 C에 대해서 문제에 주어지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음, 이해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에 관한 유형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죠? 조금 생소할 겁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기출문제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평균값의 정리를 정확하게 이해했다면 문제 푸는 것 자체에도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렇죠?